안녕하세요, 구피야놀자입니다. 제가 어저께 말씀드린 거, 어, 구피 사료 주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해 드릴 건데요. 영상 통해서 설명을 해 드릴 거니까 영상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feeding station 쓰는 게 좋다 그랬잖아요. 지금 blower는 껐어요. 원래 저 같은 경우에는 blower를 끄고 줍니다. 저는 사료를 갈아서 쓰기 때문에 입자가 되게 얇아요. 그런데 저는 원래 feeding station을 잘 안 써요. 지금도 안 쓰고 있고요. 근데 feeding station을 쓰면은 좋은 점이 뭐냐? 어항 내에 사료가 분진이 퍼지는 거를 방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침강 사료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줬을 때 어느 일정 시간 동안은 떠 있다가 이제 가라앉는 사료들 있잖아요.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사료를 줬을 때 그대로 밑으로 가라앉습니다. 퍼지면서 가라앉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brine shrimp 뜰채라든가 그리고 어, 사이펀을 이용하면 사이펀으로 그 위치만 빼내면은 뭐 환수를 크게 뭐 많이 안 해도 물만 이렇게 빼면 되는 거니까 크게 지장은 없어요. 그러니까 feeding station을 여름철에는 쓰는 게 좋습니다. 특히 높은 온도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feeding station 쓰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사료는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네가 지금 밥을 조금은 먹었어요. 조금은 먹었는데 주지 말았어야 되는데 제가 깜빡했어요. 이거 찍어야 된다라는 걸 깜빡을 했기 때문에 음, 다시 어차피 또 줘야 되니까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듬뿍 준다 그랬잖아요. 근데 듬뿍 주기 전에는 어느 정도를 주느냐? 원래는 한 지금 마리수가 어, 한 사오십 마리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숟가락으로 한 요 정도만 주고 얘네가 다 먹은 거를 확인한 다음에 한 삼, 사십 분 있다가 한 번 더 주는 게 좋아요. 지금 얘네가 제가 저 같은 경우에는 feeding station을 안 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지금 먹이를 지금 못 찾아오고 있어요. 그죠? 얘네가 먹이를 찾아와서 이제 먹기 시작해야 되는데 얘네가 지금 feeding station에 익숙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어, 오지를 않습니다. feeding station을 빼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feeding station을 쓰시는 게 좋아요. 지금 사료 퍼지는 거 보이죠? 사료가 이렇게 퍼집니다. 지금 먹이 반응이 그렇게 많이 좋지는 않잖아요. 밥을 먹어서 그래요.
처음에 먹이를 줄 때는 얘네가 한 이십, 삼십 초에 다 먹을 수 있는 양만 줍니다. 그 정도 이십, 삼십 초에 다 먹을 수 있는 양을 준 후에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동안, 동안 이제 텀을 줘요. 그리고 같은 양을 또 줍니다. 한 삼십 초에서 사십 초에 다 먹을 수 있는 양, 그 정도만 준 다음에 다 먹었다 라고 하면은 한 삼십 분 정도 텀을 줬다가 마지막에 brine shrimp로 한번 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brine shrimp는 맨 마지막에, 어, 얘네가 빵을 키우는데 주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빵을 키우거나 아니면 성장 속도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 마지막에 brine shrimp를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맛있는 거 먹을 때 혁대 풀고 먹잖아요. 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배가 빵빵해서 빵빵하게, 어, 배가 꽉 찰, 찰 때까지 그 정도까지 먹이는 게 좋습니다. 지금 밥 다 먹었어요. 그죠? 다 먹었습니다. 제가 사료를 듬뿍 한번 줘본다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제가 사료를 에이피케이 주고 있거든요. 에이피케이 사료를 주는데 이 사료 같은 경우에는 먹이 반응이 상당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피한테 이제 먹이를 줄 때 얘네가 맛있으니까 계속 먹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제가 이거 에이피케이 사료 같은 경우는 조심해야 될 게 얘네가 맛있어서 계속 먹기 때문에 배가 터져서 죽는 경우도 있다라고, 어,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진짜로 그래요. 제가 한번 듬뿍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 지금 분양하는 애들인데 <laughs> 잘못되면 어떡하나? 듬뿍 주고, 어, 바로 저는 사료가 남으면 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걸로 가득 세 스푼을 줬어요. 지금 사료 같은 경우 이렇게 실수로 너무 많이 줬다, 실수로, 어, 사료통을 여기서 떨궜다 라고 했을 때 가정하에 지금 그거랑 같은 원리거든요. 사료가 가라앉잖아요. 그러니까 얘네가 밥을 다 먹었어. 어, 확인을 해요. 저도 지금 빨리 될 수 있으면 빨리 설명을 할게요. 지금 사료를 바로 빼낼 거라. 이렇게 단백질이 높은 성분들은 특히 조심해야 돼요. 단백질이 높은 성분들은 사료가 남아있다라 그러면은 부패하는 속도가 훨씬 더 빠릅니다. 단백질이 배합이 될 때 삼십 퍼센트 이내, 뭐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요런 사료들 있잖아요. 요런 것들은 비타민이 많이 들어간 거예요. 식물성, 어, 그런 사료가 되겠죠. 그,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물 깨지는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물 깨지는 속도가 그거는 느린 대신에 단백질이 많이 들어간 거는, 그렇다고 해서 이게 동물성 사료냐? 그렇지는 않아요. 이게 주 원료가 새우예요. 주 원료가 새우고 그리고 참치 어분으로 해가지고 만든 사료라 상당히 어, 좋은 재료들만 들어가 있는 사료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맛있겠어요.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실제 생먹이랑 비슷한 그런 원리이기 때문에 얘네가 들어가서 부패하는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료들 같은 경우에는 좀 조심하시는 게 좋고, 플레이크 사료 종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테트라프로 에너지나 이제 테트라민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은 저기 뭐냐 단백질 성분이 한 사십 퍼센트 미만이에요. 사십 퍼센트 미만인 사료들은 이제 어 안에서 부패하는 속도가 늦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먹이 주는 방법은 제가 앞에 설명해 드린 대로 어, 이십, 삼십 초 이내에 다 먹을 수 있는 양을 두 번에 걸쳐서 나눠서 주고, 마지막에는 얘네 빵이나 성장 속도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이제 brine shrimp로 마지막에 준다. 이렇게 주게 되면은 brine shrimp도 많이 아낄 수가 있어요. brine shrimp로 얘네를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배는 이미 사료로 채운 다음에 마지막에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어, brine shrimp를 뿌리는 거기 때문에 brine shrimp 주는 양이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사료 위주로 키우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나서 어, brine으로 극대화시킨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바로 사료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